아, 씨발 짜증나.
대기업 방송 안 하세요?
아, 뭔 개 씨발 소리세요! 아, 짜증나게. 나가.
돌아왔구나. 김진효.
쌈님 화내지 마세요. 갑자기 무서워지잖아요.
뭐 위니를
룩삼님 하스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. 그렇게 화내시다간 건강이 상한다고요.
고르곤졸라 갖고 가니까 위니를 쳐만나네. 진짜 대단해. 막을 거예요 무조건. 뒤틀리 황천까지 가면 무조건 이겨요. 고구마 하나로 막을게요. 동전 졸기 한 다음에. 아, 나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.
뭐 다가오는
아, 씨발 같은.
프로게이머 김효동 1988년 생미필 10년 전 프로에서 돌연 은퇴를 하고 자취를.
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?
룩삼 하스스톤.
아, 파멸의 소병이가 씨.
GL팀님 왜 시청자 수?
내 눈을 바라봐.
퐁당퐁당 돌을 들린다. 퐁.
아! 어! 황천. 아, 씨, 진짜. 아.
이제는?
아이코.
아, 개새끼들아, 이 씨발놈들아. 아, 진짜 씨발. 아, 족같아 씨발. 고르곤졸라 가지고 가니까 위니 흑마를 만나지 않나 개새끼들이. 아, 씨발 말이 안 되잖아. 뭐 씨발 기사 나오길래 흑마로 바꿨더니 기사 만나지도 않고. 미친년들인가? 큐브 흑마니까 씨발 밀고자 두 개 만나는 커늑을 만나지 않나 비응신들이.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짜증나 씨발놈들. 아.